그 다음에 3강 되겠네요. 세 번째 고전시가 세 번째 보면 이 성삼문 해서 하나의 그 시조가 나오지요. 그죠? 보면 이 몸이 죽어가셔, 이 몸이 죽어서 무엇이 될꼬 하니, 이게 무엇이 될까 생각해보니 어떻게 보면 자기가 죽은 후에 어떤 자신의 모습을 지금 가정해보고 있는 거죠. 그죠? 죽은 후에 자신의 모습을. 그리고 봉래산 제1봉에 낙락장송 대야이셔. 그러니까 봉래산 제일 높은 봉우리에, 이게 봉래산은 이게 긍정적인 소재를 쓰고 있죠. 어떤 이 해석을 하자면 신선의 땅에서 낙락장송, 그러니까 가지가 뭐 길게 축축 늘어진 어떤 큰 소나무. 이게 쉽게 말하면 이 소나무 얘기를 할 때 어떤 이 화자의 절개를 어떻게 상징하는 거잖아요. 그죠? 또 소나무가 된다는 건 돼서 백설이 만건곤 날째 독약청청 하리라. 이게 뭐야? 나는 뭐 하겠다? 푸르고 푸르겠다. 이거 뭐야? 온 세상을 덮을 때 홀로 내가 푸르겠다. 백설이 만건곤. 그러니까 흰 눈이 온 세상을 덮을 때, 흰 눈이 온 세상을 덮을 때, 이걸 왜 써주냐? 중요하니까. 홀로 푸르리라. 이러고 돼 있잖아. 이 보세요. 보면 그럼 백설은 긍정일까요? 부정일까요? 이건 부정적 소재죠. 그쵸? 왜? 이렇게 이게 흰색으로 다 덮였을 때 나는 뭐 하겠다? 이 푸르겠다 이거지. 이게 긍정이고 이게 부정인 거지. 흔히들 이 흰 눈 하면은 긍정적으로도 많이 쓰이는데 이렇게 안 좋을 때에도 쓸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이 백설은 어떤 불의한 세력, 어떤 여기서 보면 뭐 어떤 수양대군, 이 당시 이 본다면 이 성삼문이라는 분을 생각을 해본다면 어떤 어떤 수양대군 일파를 볼 수 있고요. 여기도 봤을 때 이 낙락장송은 화자가 되겠다 이거지. 여기는 흰색이면 여기는 이 푸른색. 그러니까 이 굴하지 않겠다. 이 어떤 이 저항적 태도. 이 저항적 태도가 뭘 통해서? 색채 대비를 통해서. 색채 대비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해서 이 대표적으로 이제 이 사육신의 이제 저러 가죠. 어떤 충사상이 있고 그 왕위 찬탈에 대한 어떤 그런 정치 상황을 좀 저항하는 해서 어떤 충절, 우국의 정 뭐 이런 것도 이게 많이 드러나는 시기조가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보면 네, 바로 박효관 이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꿈에 왔던 님이 깨어보니 간데없네. 꿈에 나타났던 님이 꿈에 깨어보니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꿈에서는 누구 만났죠? 임을 만났죠? 그러니까 꿈은 임을 만날 수 있는 공간. 근데 간데없네. 깨어보니까 현실은, 여기서 꿈이 이제 현실은 임 있어요, 없어요? 임 없죠. 탐탐이 탐탐이 괴던 사랑 날 버리고 어디 간고. 그럼 뭐야? 이게 뭐야? 그 꿈 나를 마음에 들어하며 사랑해 주시던 님이 나를 버리고 어디로 간 것인가? 나를 마음에 들어하며 사랑해 이렇게 다 사랑해 주시던 님이 나를 버리고 어디로 간 건가? 그러니까 꿈속에서의 님은, 꿈속에서의 임은 뭐죠? 나를 뭐예요? 사랑해요. 근데 현실에서의 임은 나를 지금 옆에 없잖아. 버렸어요. 꿈속이 허사라 만정자로 배기하여라. 꿈속에서 일어나는 건 허사. 소용없다지만 꿈에서라도 얼마나 꿈에서라도 임을 자주 보이게 하여라. 그러니까 뭐예요? 꿈에서라도 임을 만나보고 싶은 거야.
싶은 어떤 간절함이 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화자가 이 여성 화자 이 경우가 이 약간 애태우게 만들죠. 그래서 이 여성 화자의 효과를 좀 보면 여기서 보면 이 수동적 태도. 그러니까 얘가 님 난 버리고 갔는데 쫓아가지 않고 그냥 거기서 인내하고 있잖아요. 수동적 태도하고 이런 어떤 이 절박한 상황. 이거 옮길게요. 절박한 상황. 이래서 여성 화자인 경우와 이것도 이제 더 효과적으로 드러날 수 있다 이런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이래서 이제 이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결국에서 이게 이 갈등을 어떻게 극복을 못 하잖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한으로 남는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한의 문학이라고 흔히 하지요. 그죠? 그러면 이 주제는 뭐겠어? 임에 대한 사랑, 그 다음에 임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 요 정도로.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하고 그랬으면 임도 버리고 했지만 꿈에서라도 계속 보고 싶다 이 말 하겠어요. 근데 이게 또 관점을 달리해서 스토킹으로 바라보면 또 섬뜩합니다. 예. 그러지? 호러물이 돼요 갑자기. 자, 여러분은 한 번쯤 많이 봤을 작품이죠. 창내고져, 창내고져. 이게 이제 보면 이렇게 해학적인 부분이 많이 드러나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거는 이제 사설지조가 되고 어떤 기발한 발상이 돋보인다. 응? 그 다음에 어떤 이 서민들의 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학적으로 풀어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문학성이 있다. 이렇게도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을 내고자, 창을 내고자, 이내 가슴, 뭐야, 가슴팍에다가 창을 내고 싶대요. 이게 또한 뭐죠? 자세히 보면 A, A, B, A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죠.
고무장지, 쇠살장지, 뭐 고르다지, 막 이게 이거 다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이게 지금 이런 뭐요 종류의 창들, 그러니까 이거를 열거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창문의 종류, 어떤 부속품 이런 것들을 쭉 열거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뭐요? 이거를 뚝딱 뚝딱, 이게 음성상징어가 쓰였죠. 뚝뚝 박아 이내 가슴에 뭐 한대요? 창을 내고 싶구나. 그죠? 이따금 이따금 하 몹시 답답할제. 답답함을 이게 가끔씩 내가 답답하면 이따가 하 답답하면 뭐 한대요? 여다저나 볼까 이게 여다다 볼까 하노라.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한들을 하우 답답하면은 뭐 하겠다? 한번 쫙 풀겠다. 그런 뜻이에요. 아시겠나요? 이렇게 보면 여기서 보면 이제 표현상의 특징을 좀 봅시다. 표현상의 특징. 첫 번째, 어떤 이 사랑 가슴에 뭐예요? 창문을 만든다는 어떤 이 기발한 발상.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시상을 전개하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떤 그 웃음, 이게 이 웃음으로 극복하려는 거, 응? 하는 어떤 해학성이 드러난다. 그 다음에 어떤 동일시구 반복, 이거는 이게 이 반복함으로써 뭘 하지? 어떤 간절함을 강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어떤 이 열거, 나열, 열거법이 쓰였구나라는 거 아시겠죠? 이 사설시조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진솔한 감정 표현이 더 좋거든요. 그래서 사설시조에서 이제 진솔한 감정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 거 있고, 이게 예를 보면 초장, 중장, 이 중장이 조금 파격적으로 길어지는 모습이 보인다 라는 거. 왜냐면 할 말이 너무 많으니까, 이 서민들로 이렇게 사설시조가 넘으면서 할 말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형식을 파괴하면서 점차 길게 길게 쓰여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이 평시조에서 이 3장 6구 45자 내외로는 이게 설명하기가 너무 역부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풀어나간 것들이 있다. 여기까지 해서 3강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